그월급에 잠이와?
그 월급에 잠이와는 월급이 전부인 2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월급에도 잠이 오고 하는 방송, 네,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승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찬구입니다.
5년 후 중국, 한국을 통해서 본다. 두 번째 시간 우리 또 사부님 모시고 명강의 듣도록 하겠습니다. 강의하는 저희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동영상으로 시청 가능하니까 되도록이면 동영상으로 강의를 보시면 아마 이해는 더 빠르실 것 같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는 2015년 중국과 닮은 1994년 한국의 자화상이라는 주제로 말씀해 주셨고요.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주실 것입니까?
예, 이 한국을 통해서 중국을 보는 이제 구체적인 내용으로 해서 오늘은 소비와 관련된 내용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 좋다.
예. 예, 한국의 소비를 보면은 중국의 소비가 어떻게 변화하고 어떤 기회가 존재할지 상당히 유사한 그림을 그려볼 수 있거든요.
네. 네네.
예. 중국이 3월 초순에 그 양회라고 해서 예, 정협과 전인대 이 양회에서 지난 2015년 연말에 이 발표했던 13차 5개년 계획을 구체적으로 이제 승인을 하면서 13차 5개년 계획의 내용들을 이제 승인을 하고 구체적인 실행 계획들이 이제 나오게 될 텐데요.
양회. 네네네네. 네.
그러면 잠깐 여기서 이 13차 5개년 계획에서 시진핑 정부는 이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즉 13차 5개년 계획이 끝나는 2020년에는 중국을 샤오캉 사회로 만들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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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샤오캉.
예, 이런 명확한 목표를 제시했거든요.
네.
이 샤오캉이라고 하는 게 이제 중국말로 이제 한자로 소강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음,
모든 국민이 편안하고 풍족한 생활을 누리는 상태.
음,
이거를 인구 구조적으로 이렇게 보면요.
음,
인구 전체에서 최소한 이 50% 이상이 중산층이 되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서 이 먹고 사는 문제에다가 기본적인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중산층이 주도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시진핑 주석이 지난 연말에 13차 5개년 계획에서 명확히 발표한 그런 이제 목표입니다.
음. 네네. 음, 음, 네.
이 목표를 원활하게 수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중국 사회가 어떤 소비 구조로 변할 것이냐라고 하는 거를 이 비슷한 그런 구조의 그런 소비를 겪었던 한국을 살펴보는 거가 상당히 중국의 이 투자 이 기회를 삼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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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중국이 이 경제 성장 이 부진에도 여전히 작년 연말로 연간 전체적으로 6.9%, 여전히 7% 가깝게 이게 성장이 유지되는 거는 제조업은 2차 산업을 중심으로 한 제조업은 분명히 지금 상당히 이 성장률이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는데 이 3차 산업과 소비의 지지 덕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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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 소비의 증대는 기존 소비의 절대적인 양을 늘려줄 뿐만 아니라 이 소비의 질도 높여준다라고 하는 게 한국을 통해서 중국의 소비시장을 그려볼 수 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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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중국의 이런 이 소득 구조가 어떻게 변할 것이냐, 이거를 먼저 1998년도에 중산층이 서민층보다 많아졌던 한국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요.
음, 음, 네.
제가 이제 준비한 슬라이드를 잠깐 보시면은 이 슬라이드를 보시기 전에 지금 이 슬라이드 내용이 이 맥킨지에서 이렇게 조사하고 발표했던 그 내용을 가지고 참고로 해서 이 맥킨지는 이 소득계층을 크게 네 개의 계층으로 분류를 하는데, 첫 번째는 극빈층, 푸어, 이렇게 해서 연간 소득이 6,000불 이하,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이 생필품 이런 구입이 이것마저도 좀 이제 힘든 이런 계층을 극빈층이라고 이렇게 분류하고요.
음, 네. 음, 예. 극빈층. 예. 음, 음, 네. 네네.
그리고 기본적인 생필품 구입은 가능한 저소득층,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먹고 사는 거 정도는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저소득층을 맥킨지는 value, 이렇게 해서 연간 6,000불에서 16,000불 정도에 해당되는 계층을 두 번째 계층으로 분류를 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소득이 16,000불에서 32,000불 정도, 요 계층을 중산층, 이 맥킨지는 메인스트림이라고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한 세 번째 계층이고요.
음, 네. 예.
그리고 소득이 32,000불 이상 부유계층, 이 맥킨지는 affluent라고 이렇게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
음,
요 분류 기준으로 보면은 먼저 한국이 계속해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한국은 1988년도에 평균적인 1인당 국민소득이 4,000불을 넘어섰는데 1988년도에는 이 푸어가 한 10%, value가 78%, 메인스트림이 10%, 즉, 이 빈곤층, 그러니까 저소득층, 여기, 이게 약 한 80% 내지 90% 정도, 이게 대다수를 차지하고, 중산층 및 이 부유층이 10여 프로 정도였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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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음, 음, 네. 네.
이와 비슷한 그런 이 형태가 중국이 지난 2000년경쯤, 요때쯤이 상당히 이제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음, 네.
보면은 빈곤층과 이 저소득층이 둘을 합쳐보면은 거의 95% 이상 대부분을 차지했었죠.
음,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러던 게 2010년도에,
음,
그리고 지금 현재 2015년도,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 2015년도의 모습이 1993년도 우리나라의 모습하고 유사하다 이렇게 보면은 이 소득구조의 모습도 상당히 유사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음흠, 음, 네. 거의 어, 네. 음, 음,
그러면 향후 5년 후에 중국의 13차 5개년 계획이 끝나는 2022년도에 시진핑 주석이 이야기하는 중산층이 50% 이상을 차지하는 샤오킹 사회가 될 것이냐.
음, 음, 네. 네.
1998년도에 우리나라의 이 소득구조를 보면요.
음흠,
이 푸어 계층이 10%, 그리고 value 계층이 약 30% 정도, 중산층인 메인스트림이 드디어 50%를 넘어서게 됩니다.
네. 네, 네.
이와 아주 유사한, 이 맥킨지가 추정을 한 이와 아주 유사한 모습이 2020년에 중국이 이 푸어 계층이 약 7% 정도, value 계층이 약 36% 정도, 그리고 이 메인스트림인 중산층이 드디어 50%를 넘어서는 이런 모습을 이제 보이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이제 맥킨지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2015년에 중국은 mainstream과 value가 비싼 구조를 가졌었는데 2020년에는 이 서민층인 value가 축소되고 중산층인 메인스트림이 늘어나면서 사회 구성원 중 중산층이 과반수 이상의 샤오킹 사회가 된다 라고 하는 게 이 맥킨지의 이 분석이고, 우리나라의 소득구조 비싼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한중일 3국의 이런 데칼코마니 모습과 아주 유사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야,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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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소득구조의 이 변화에 따라서 당연히 소비 구조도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런 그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한국은 어떤 소비 구조의 변화를 갖고 왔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면요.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 따따따.머니스토리.tv에 오셔서 상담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끝.
예, 한국이 1988년도에 루이스 전환점을 통과한 이후에
네.
내구재, 그리고 뭐 준내구재, 이런 필수 소비재들 뭐 이런 것들의 소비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그런 비중이 지속적으로 줄어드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네. 음. 그렇죠.
그리고 1988년도 루이스 전환점을 통과한 이후에 전체 소비에서 소득이 늘어남에 따라서 이 서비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겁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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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네.
예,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93년도부터 98년도 한국과 중국의 소비가 어떤 변화를 겪었고 향후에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라고 하는 거를 제가 준비한 오른쪽 슬라이드를 보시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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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의식주와 관련된 이런 소비는 전체적으로 비중이 줄어들고 그리고 기타 그 문화라든지 뭐 교육과 관련된 그런 서비스 쪽은 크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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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산업화 이후에 중진국 진입 시기까지 소득이 확대되면서 전체 소비에서 비내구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낮아지고 이 중진국 진입 이후에는 내구재, 준내구재에 대한 소비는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서비스가 큰 폭으로 증가한 게 이런 소득 구조의 변화에 따라서 1988년도에 한국과 2010년도에 중국의 소비 구조가 아주 유사했다라고 하는 것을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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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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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유사하네요, 근데 진짜.
예.
네, 네.
그러면은 이 과거의 유사함을 가지고 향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거를 한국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한국이 1983년부터 2003년까지 약 20년에 걸쳐 가지고 전체 이 소비가 어떤 변화를 보였는지 그거를 먼저 살펴보고 중국이 어떤 모습을 보일 거냐라고 하는 걸 살펴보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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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비내구재 중에서 음식료가 차지하는 비중은 지속적으로 축소가 되는데요.
음,
반면에 교재비, 화장품, 담배 이런 기호식품이라든지 화장품 이런 쪽의 비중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네,
이게 바로 이제 그 최근에 중국의 요커들이 한국의 밥솥뿐만 아니라 한국의 화장품, 한국의 기타 소비재들, 그 중에서도 이제 의약품, 문구류에서 화장품 쪽에 이런 소비 비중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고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할 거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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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면 반면에 한국이 지난 20년 동안에 1983년부터 2003년 동안 서비스업의 소비는 어떤 변화를 보였느냐라고 하는 거를 구체적으로도 이제 살펴보면요.
음, 음, 네, 그렇지.
서비스 중에서도 교육, 오락 서비스, 외식 서비스 이쪽 비중이 아주 급격한 증가를 보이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중진국 초기에는 이 서비스 중에서도 오락이라든지 외식과 관련된 그런 개인 복지 위주의 이 서비스가 증가를 하다가 중진국이 이 초기가 어느 정도 지나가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개인 복지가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헬스케어, 교육 이런 쪽의 소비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중국의 어떤 소비 시장에서 이제는 단순한 오락이라든지 외식 이쪽의 소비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헬스케어와 교육의 확대에 좀 초점을 맞추는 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음, 헬스케어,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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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중국의 개인 소비를 보면은 중국의 개인 소비가 지난 5년 동안 여행객이 굉장히 급증을 했고, 그리고 외식 산업도 굉장히 급증을 했었는데, 이게 최근에 성장률이 이제 꺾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의 중진국 초기에 이 서비스 중에서도 개인 복지 위주의 서비스가 좀 주춤해지는 이런 모습하고 비슷하다.
그렇네. 음, 네, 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과연 이 시기에 일본은 우리에게 어떤 소비재를 팔았는가, 이거를 살펴보는 게 우리가 향후 5년 동안 중국에 어떤 소비재를 팔 것인가 라고 하는 거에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네, 음,
1993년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1993년도가 중국의 2015년하고 유사한 모습이라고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은 93년을 기점으로 해서 일본이 우리에게 어떤 소비재를 팔았느냐라고 하는 걸 보면은 첫 번째 화장품은 지속적으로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수입이 굉장히 늘어났거든요.
네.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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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이 한류 열풍을 타고 중국 사람들, 이 요커들이 이 한국 화장품을 사는 게 단기적이고 일시적인 게 아닐 수 있다.
예, 음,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거고요.
음, 그렇지.
그리고 이 시기에 일본은 한국의 기호식품들, 축산 가공품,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소득이 늘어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득의 절대적인 양도 늘어나지만 참 이 소비의 절대적인 그런 양도 늘어나게 되지만 소비의 질도 늘어나는 게 여기서 바로 이제 기호식품이라든지 뭐 축산 가공품 이런 게 좀 더 이 좋은 고기, 좀 더 좋은 뭐 담배, 좀 더 좋은 커피 이런 것들을 사 먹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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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중국도 이런 비싼 모습을 그리라고 보는 게 우리나라가 93년 이후에 약 한 5년에 걸쳐서 이런 기호식품, 축산품도 급격하게 늘어났다가 한 5년여가 지난 이후에는 서서히 꺾이게 되는데 이게 바로 이제 기호식품이라든지 축산 가공품의 기술 격차가 이제 급격하게 이쪽에서는 이제 축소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뭐 향후 5년까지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여전히 음식료 업종 쪽에 중국의 소비는 한국산 수입이 늘어날 것이다.
음,
이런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의류의 수입은 지속적으로 이제 확대가 되는데 반면에 잡화는 주춤해지는 이런 모습을 이 과거 일본의 이 수입에서 보이게 되는데요. 뭐 여기서도 이 소득이 늘어나면서 이 의류 쪽에 질적인 그런 욕구들이 이제 커지면서
음,
이 의류에 대한 수입은 지속적으로 확대가 되지만 잡화 쪽에서는 기술 격차가 급격하게 축소가 된다.
음, 음,
그래서 여전히 뭐 중국의 소비 품목에서 이 고급 의류 쪽을 우리가 이제 수출하는 그런 업종들은 여전히 꾸준히 관심을 가질 만하다.
음,
예, 그리고 이 의약품, 그리고 완구 이쪽도 한번 살펴보면요.
이렇게 이제 소득이 늘어나게 되면은 건강이나 뭐 헬스케어 이런 쪽에 이제 관심이 많아지게 되는데 운동기구가 이 시기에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수입하는 그런 비중이 아주 가파르게 증가를 했거든요.
음, 네.
여전히 뭐 중국도 비슷한 그런 모습을 보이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
그리고 조립식 완구, 그러니까 애들 관련해서 아이들 관련해서 소득이 증가하게 되면은 아이들 이런 완구 이런 쪽도 이 고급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했음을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런 그 소득이 증가를 하면서 소비에 미치는 영향 중에서 큰 그런 구조적인 변화 중에 하나가요.
음, 음,
그 인구 구조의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그렇죠.
예, 인구 구조의 변화가 우리나라도 1988년도에 루이스 터닝 포인트를 통과한 이후에 7년이 지나고 나서 1995년도에 이제는 본격적인 산아 억제 정책을 중단하고 이제는 인구 증가 정책을 쓰게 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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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음,
중국도 아주 유사하게 중국이 2010년도에 중진국에 진입한 루이스 터닝 포인트를 통과하고 딱 5년이 지나고 나서 2015년 말에 중국이 산아 억제 정책을 폐지를 합니다.
음, 음, 음,
아주 이것도 아주 유사한 그런 데칼코마니 모습인 게요.
네네.
1995년도 9월 26일 연합뉴스 기사를 제가 발췌한 거를 잠깐 한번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1995년도 9월 26일에 연합뉴스 보도 내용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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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부는 앞으로 인력 부족 현상이 심화될 것이라는 판단 아래 가족 사업 계획 등 그동안의 인구 증가 억제 정책에서 탈피, 인력의 자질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인구 정책을 전환하였다.
음,
쭉 기사 내용이 이제 진행이 되고요. 이석채 재경부 차관이 한 이야기인데요. 그는 또 우리는 노령 인구의 증가로 부양비 부담 문제나 소외 문제, 보건 의료 문제 등 많은 과제를 떠안고 있으며 사회 경제 활력마저 잃을 우려가 있다며 노령 사회에서 경제 활력을 유지하기 위한 대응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지적했다.
음,
지금 이 기사 내용이 우리가 시간이 지나서 잊어먹어서 그렇지 지난 연말에 중국 정부 관료들이 했던 내용하고 아주 유사한 그런 내용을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음. 똑같다. 네.
이렇게 이제 중국이 중진국 진입 이후에 5년 만에 산아 제한 정책을 해제했듯이 한국이 1988년 이후에 7년 만인 1995년도에 산아 제한 정책을 폐지했는데 과연 산아 제한 정책을 폐지한다고 인구가 늘어나느냐?
네네. 음,
그거는 또 이제 별도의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예, 한국이 산아 제한 정책을 철폐했던 시기가 인구 1000명당 그 여성 한 명이 아이를 낳는 출산율이 1000명당 13.6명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지금 이제 하락을 해서 지금 현재는 이게 이제 10명 이하로 이렇게 이제 줄어들고 있죠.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이 한국이 이 산아 제한 정책을 폐지한 이후에 인구가 증가하지 않았고 남아있는 인구들의 그 대학 진학률이 상당히 높아졌다.
음,
이런 모습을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보면은 중국 역시도 2015년 연말에 산아 제한 정책을 철폐했지만 지속되는 저출산은 향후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음, 음, 음,
그리고 이런 그 산아 제한 정책을 철폐한 이후에 남아있는 그런 저출산의 아이들에 대한 교육 진학률은 상당히 높아질 것이고 이거는 중국의 사교육을 포함한 이런 교육과 관련된 수요, 소비는 굉장히 많이 늘어날 개연성이 높다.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 네.
이게 바로 이제 중국이 이런 산아 제한 정책을 철폐한 게 노령화 속도가 굉장히 더 빨라짐을 이렇게 이제 의미하니까 이거는 바로 노령화 속도가 빨라짐에 따라서 헬스케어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이 과거의 한국에서 보면요.
<clears throat> 음, 음, 네. 음, 음,
이 한국이 중진국 진입 초기에
음,
이 전체적인 그런 이 소비에서 이 개인 소비에 집중을 했던 그런 모습이 중진국 중반기 이후를 넘어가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거에 상당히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그거는 교육비와 헬스케어와 관련해서 이런 관련된 산업이 큰 성장을 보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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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중국이 산아 제한 정책을 해제한 거는 한 사회가 이제는 본격적인 노령화 사회로 접어들고 있다는 것을 인정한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다.
음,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야, 재밌다. 네.
예, 그러면은 뭐 오늘 이 시간에는 중국의 소비 구조와 관련해서 한국을 통해서 중국의 소비 구조가 향후에 어떻게 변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음, 맞아요. 예.
유일하게 통제가 안 되는 게 인구라죠, 인구.
예.
그 삶과 죽음은 이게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점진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건데, 그래서 인구 구조의 변화를 통해서 투자에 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관련돼서 그 중국 소비 구조의 변화 관련돼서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주 좋은 팁들이 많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사부님이랑 같이 방송하면서 좋은 게 뭐냐면 이런 것 같아요. 이게 경제에 대한 메커니즘을 이제 경제 이론을 통해서 이해를 하는데, 그걸 통해서 현재 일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이걸 풀어주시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점들이 아주 제가 많이 좀 배우고 있고, 또 현업에 종사하는 이런 자산 관리를 하고 있으면서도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신 부분들 저희 홈페이지 통해서 메모 남겨주시면 우리 사부님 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